이번에는 게시판도 넣어볼게요. 게시판을 넣으려면 쭉 넣을 수도 있지만, 물론 칸을 쪼개서 넣을 수도 있지만 저는 이 안에 게시판만의 표를 따로 만들겠습니다. 어, 이 상태 그대로 삽입에 테이블, 표를 넣어주시고요. 우리가 게시판은 메뉴가 세 개만 있으면 되죠. 여러 한 개만 있으면 되고요. 표폭은 똑같이 이백이면 됩니다. 확인 눌러주시죠. 티가 안 나죠? 하지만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여기 들어가시면 밑에 태그 선택기 티디가 하나뿐이 없죠. 테이블 하나뿐이 없죠. 그런데 여기 우리가 새로 만든 표를 딱 넣어보시면 테이블이 하나, 두 개가 있어요. 하나, 둘, 그렇죠? 태그 선택기를 보시면 내 위치를 아실 수 있습니다. 요 태그 선택기를 자세히 보시면, 예, 보시는 연습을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맨 첫 번째 칸에는 삽입에 이미지 하셔서, 어, left 저희가 이 층 이에프 쓸 거예요. 이에프 확인 눌러주시고요. 또 마찬가지로 이에프를 이에프 언더바 공일, 이에프 언더바 공이까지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큐 앤 에이 후기 게시판 에프에이큐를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상태에서 각각의 메뉴를 클릭하시면 여러분들의 그 웹사이트에 들어가셔야 되는데, 어, 각각의 주소는요, 물론 여러분들이 마이샵에 가셨을 때 예를 들어서 뭐 후기 게시판 이런 데 가셔서 조금 전과 같은 방법으로 속성창에 가셔서 각각의 주소를 얻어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 조금 더 간편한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일단 여기 메인 design 오셔서 우리가 왼쪽 메뉴 하고 있죠. 왼쪽에 오신 다음에 한번 클릭을 하시면 우리가 한 번도 개별 디자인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창이 나와요. 이건 뭐냐면 주의해라. 뭐를? 이제부터는 템플릿이 아니라 얘를 소스를 건드릴 수 있는 상태다. 때문에 소스를 복구할 수 없을 수도 있으니 주의해라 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알겠다 하면서 나는 이제 디자인 할 거야 라는 의미로 왼쪽에 있는 템플릿 소스 개별 디자인을 클릭합니다. 확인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영어가 쭉 나오죠. 이 영어는 뭐냐면 실제 여러분들의 마이, 마이샵을 구성하는 왼쪽 부분이에요. 나중에 다 지울 거예요. 우리는 지금 링크를 얻으려고 하는 거죠. 맨 밑에 보시면 링크를 얻을 수 있어요. 근데 링크가 희한하게 생겼죠. 앞에 H, 아, 앞에 에이치티티피가 아니라 슬래시로 시작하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내 사이트, 그러니까 메이크샵 내에서만 쓸 수 있는 그러한 주소입니다. 주소가 짧을수록 오류가 적습니다. 물론 주소가 길어도 오류는 없어요. 근데 짧은 게 좋아요.
그래서 네, 후기 게시판을 클릭 드래그를 쭉 하셔서 쌍따옴표 안에 것만 컨트롤 C 하시고 후기 게시판에 링크 컨트롤 V 하시고 테두리 영 해주세요. 마찬가지 방법으로 큐 앤 에이도 넣어주세요. 질문과 대답이 되겠죠? 네, 여기까지 해주시고요. 에프에이큐 나중에 할게요. 이번에는 메뉴를 넣겠습니다. 우리가 메뉴는 몇 개던가요? 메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였죠. 그럼 제목까지 여섯 개 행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삽입에 표하셔서 육 행에 일 열짜리 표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있는 메뉴는 똑같이 넣습니다. 일 left, 일 에프를 넣어주세요. 확인 넣어주시고요. 두 번째 것부터는 좀 다르게 넣으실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제가 드리는 소스를 보시면 결과 파일을 보시면 이렇게 돼요. 마우스를 올리면 모양이 달라지죠. 이게 롤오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느낌 있는 동적인 느낌이 나는 메뉴를 넣어보려고 합니다. 얘는 삽입의 이미지가 아니라 객체를 넣는 거예요. 롤오버 이미지 클릭하시고요. 원본 이미지와 롤오버 이미지 두 칸이 있죠. 검색하셔서 보시면 left 일 보시면 left 일이 있고요. ori, ori 일이 있고요. over 일이 있어요. 원본 이미지에는 오리지널 일 번 넣으시면 되고요. 롤오버에는 over 일을 넣으시면 돼요. 확인 눌러볼게요. 들어갔죠? 저장해 볼게요. 미리 보기 해볼게요. 이번에는 지구본 모양이 아니라 왼쪽에 있는 live view 모양으로 넣겠습니다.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게 롤오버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만 더 넣, 넣어 볼게요. 하셔서 ori 공이 번, over 공이 번. 링크는 신경 쓰지 마세요. 일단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은 쭉 다음 시간까지 모든 롤오버를 넣어주세요. 공삼 번, over 공삼 번, 공사 번, 오버 공사 번. 이름도 중요하시겠죠? 그래서 이름도 잘 만드셔야 되고요. 네, 저장 한번 하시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미지 넣는 방법, 표 안에 표를 넣는 방법, 링크 넣는 방법, 롤오버 이미지 넣는 방법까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